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준공내역서 대비 미시공 변경시공이 하자인지 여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사실 그 준공내역서는 이미 천구백구십 년 이후부터 시공사가 아파트를 완공해서 그 준공 관련 서류들을 인허가관청에 제출할 때 그때부터 이미 준공내역서도 인허가관청에 제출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근래에 와서 이 준공내역서 대비 미시공, 변경시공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기 시작하고 있는데, 이것은 원고 사건을 전문으로 하는 로펌에서 일종의 새로운 아이템으로 개발한 그 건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사실 그 판결이 좀 엇갈리고 있습니다. 그 준공내역서 대비 이렇게 뭐 두께가 부족하다든가 이렇게 그런, 그런 경우, 미시공, 변경시공이 있을 경우 이게 하자인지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해서 판결이 좀 엇갈리고 있는데, 이 판결들, 엇갈리는 판결들 사이에 어떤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두 판결 모두 사실은 그 준공내역서 대비 뭐 그 미시공, 변경시공이 있을 경우에 그것이 하자인지 여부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그 준공내역서 대비 그 미시공, 변경시공이 있다 하더라도 하자가 아니라고 하는 그런 취지의 그 취지는 동일한데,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 준공내역서 대비 미시공, 변경시공이 기능이나 안전이나 미관상 지장을 초래할 정도의 하자라면 하자라고 봐야 한다는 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. 가령 지하주차장 천정을 보통 보면 뿜칠로 마감 공사를 하는데, 그것은 이 지하주차장 그 천정에 보면 뭐 파이프도 지나다니고 보도 지나가고 그것이 막 이렇게 엉켜 있어서 미관상 좀 보기가 흉해서 뿜칠로 마감을 합니다. 그런데 그 뿜칠이 준공도서에 의하면, 준공내역서에 의하면 이게 미시공 변경시공일 경우에 이것을 이제 하자로 봐야 하는지 여부인데, 사실 지하주차장 그 천정에 뿜칠을 했을 때 그 두께 여하가 미관이나 기능이나 안전상 어떤 지장을 초래할 정도의 하자라고 사실 볼 수 없는 것은 뭐 상식적으로도 명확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자가 이제 아니고 그렇게 준공내역서에 의하면 미시공 변경시공이 된다 하더라도 이렇게 기능이나 안전이나 미관상 지장을 초래할 정도가 아니면 하자가 아니다. 사실 이 판결은 약간 좀 앞뒤가 맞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도 있습니다만 하여튼 판결은 지금 그렇게 나고 있습니다. 사실 그 현장에서 준공을 앞두게 되면 뭐 막 여러 가지 업무로 인해 가지고 정신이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종전에 하던 관행대로 그 오래전에, 그러니까 공사하기 전에 이미 작성해 놨던 준공내역서를 그대로 제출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여러 공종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, 사실 이 부분도 조금 신경을 쓰셔서 정리를 해 놓으시면 쓸데없는 분쟁에 휘말릴 위험성도 없어지고, 간혹 또 공종에 따라서는 그 기능이나 안전이나 미관상 지장을 초래한다고 하는 그런 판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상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